같이 현장에서 일하시는 팀장님이나 팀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일당은 어떻게 돼요, 그러면?
아, 우리 팀장님들
너무 궁금해.
한 달 보통 못 벌어 가시는 분이 한 육백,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많이 벌어 가시는 분은 이제 칠백이 넘어가죠.
와. 그럼 어느 정도 일하면 칠백이에요?
저희 회사에서 제 스케줄에 맞춰서 쉬지 않고 일을 하면 그 정도 가져갈 수 있죠.
네. 네. 한 달에 며칠 일하고?
그분들은 보통 한 이십팔 일 정도 일하죠.
거의 한 하루 이틀밖에 못 쉬시네.
그러니까 한 이, 삼 일 쉬고 계속 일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받으실 수 있죠.
와. 그러네.
네.
칠백이랍니다, 여러분들. 여기다 넣어드릴게요. 연봉 일억이 세금 다 떼면은 육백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억대 연봉이라 그러면 되네.
그렇죠. 그러니까 웬만한 직원들보다 훨씬 더 많이 벌죠.
오. 힘들잖아요, 그죠? 그래도.
힘들죠. 왜냐면 칠백을 벌으려면 그 달에 일단 지방도 한 번 정도는 다녀와야 되고, 왜냐면 지방 갔다 오면 페이가 높기 때문에 쉬는 날이 적고 내 몸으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계속 일을 해야 칠백이 넘어가.
네. 네. 갔다 오고, 어. 그쵸, 그쵸. 예.